안녕하세요, 알막입니다. 자, 오늘은 요거 어싱 매트 어제 완성이 돼 가지고 저녁에 테스트 다 해보고 오늘 영상을 찍는 거예요. 기존에 있던 거는 여기 보시면은 저 책상 밑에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는 이렇게 그 전에 이렇게 본드로 접착을 해가지고 해보니까 이렇게 본드 묻었던 이렇게 얼룩들이 이렇게 많이 묻어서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도 테두리도 이렇게 다 또 잘라내니까 이것도 또 지저분해 보이고, 그래서 우선 이렇게 그냥 제가 집에서 이거 쓰는 걸로 하고 하면서 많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뭐 사용상의 문제는 없지만 이제 미관상 좀 보기가 흉해서 이렇게 해놨어요. 이건 침대 위에서도 이제 저기 이렇게 자면서 어싱도 하면서 이렇게 했던 건데, 요거를 저 매트에다가 박음질을 다 했어요. 이렇게 테두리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 박음질을 했고, 이게 위에 면 대신에 이게 접착이 안 되니까 여기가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우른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전혀 오히려 더 이게 더 낫더라고요. 저렇게 붙어 있는 것보다 저는. 그리고 뒤에는 이게 뒤에가 고무 매트예요. 그래서 어디 밀리지가 않아요. 이 바닥이 다 고무 매트라 어디다 놔도 이렇게 밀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실 이렇게 올 풀리지 말라고 이거는 세탁소 사장님께서 이렇게 다 해주셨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리 전선 이어지는 구리 빠치 들어가는 거고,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게 밀리지 않다 보니까, 아이고, 밀리지가 않다 보니까 천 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예, 이렇게 해가지고 잠잘 때는 이게 이쪽 부분에 다리하고 종아리 부분 그거 달 수 있게 그렇게 해놨고요. 선도 이번에는 집게가 아니라 이걸 제가 여기 센트럴파크 저 있는 쪽에 그쪽에 계신 어머님께서 이걸 하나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끝에는 그 대신 코드를 꽂게 해달라고. 근데 또 전기 위험 생각하고 그런 분들이 계셔가지고 요 앞에 코드 넣는 부분은 다 빼버렸어요. 빼고 저 접지만 연결해 가지고 여기 쇠 보이시죠? 쇠 부분 여기하고 이 뒤에 부분, 요게 요 코드 요거하고 저기 보시면은 여기 접지 부분 있죠. 여기 은색, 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요 부분하고만 접지, 요게 요 접지 이 라인이거든요. 요거랑만 연결만 되면은 접지가 되는 거예요. 이쪽에서, 전기 쪽에서. 그래서 지금 이제 테스터기도 이렇게 올려놓고, 테스터기도 이렇게 기준점이 되는 곳은 다 이렇게 물려놨어요. 테스트를 해보려고. 또 안 믿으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테스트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이고, 그렇게 해서 테스터기를 이렇게 올려놓고, 자, 이제 코드를 한번, 이게 이 코드가 요 앞에 없으면요, 약간 저기서 이 플러그 쪽에 꽂았을 때 약간 좀 헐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를 덮으면 안 되고요. 여기 요쪽 라인 여기하고 뭐 요쪽 부분 이런 쪽에다가 좀 뭐 테이프 두세 개 이렇게 잘라서 붙여놔도 되고, 지금은 이렇게 뭐 이렇게 꽂는 데는 문제는 없어요. 이렇게 꽂는 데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선 연결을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연결됐고, 그래서 여기 테스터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테스터기를 전압을 보자고요. 저게 지금 접지 연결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예, 지금 현재 이 정도고, 제가 이제 손을 잡으면은, 좀 손을 잡아 볼게요. 손으로 잡으면은 0.7, 다시 여기 다시 세팅을 했어요. 어떻게 손으로 어떻게 잡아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있다가, 어떻게 좀 카메라 삼각대도 저기 망가져서 저기 옆에 있어가지고 삼각대도 안 되고 해서 요걸 다시 이제 해보려고요. 지금 제가 요거를 잡았을 때 제 몸의 전압은 1V 정도 나오네요. 1V 정도 나오고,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거를 뭐 이렇게 대면은 0이 나오겠죠. 예, 근데 이쪽 손을 이제 이쪽 손으로 한번 여기 이거를 이쪽 손으로 한번 잡고 저 반대쪽으로 해서, 자, 1V, 지금 1V죠. 지금 잡고 있으니까 이제 이 정도 1V 손 대면은 자, 0. 내 전압이 다시 다 바로 접지가 된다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1 되면은 0, 이런 식으로 이 모든 부분이 다 접지가 되고요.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존보다 더 깔끔해지고, 얘 또 사이즈가 전에 건 너무 컸는데 이번 건 딱 적당해요. 가로가 80cm, 78에서 80cm 나오고요. 가로 여기서부터 저기서부터 여기까지가 78에서 한 80cm 그 사이 되고요. 여기 세로 여기서 위에서 아래까지 여기까지가 30cm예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여기 침대 하나, 그리고 저렇게 여기 테이블에 하나, 여기 책상 밑에 하나, 그리고 소파 밑에 하나, 총 3개. 그리고 좀 여기 침대 밑에도 좀 몇 개 이렇게 쭉 길게 깔으려고 하는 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다니는 곳 모두 다 접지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작업을 좀 해보려고, 선도 주렁주렁 이렇게, 뭐 지금 이거는 어머니께 접지를 이 욕실에 있는 자연 욕실에서 이렇게 끌고 올 수 있게 자연 접지할 수 있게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그거보다는 그냥 본인은 이 전기 코드 꽂아서 쓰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것 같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동네에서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또 만들어 주면 얼마냐 하시는 분들 전에 영상 올렸을 때 진짜 문자 엄청 왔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때는 저렇게 제가 본드 칠하고 뭐 저래야 되는 게 너무 힘이 들고, 그리고 저렇게 얼룩질 것 같았는데 진짜 얼룩이 졌어요. 네, 저런 것도 이제 보기 싫고 그래가지고 뭐 광고 하다가 이렇게 여러 군데 세탁소를 갔는데 거의 다 퇴짜 맞았어요. 이거 안 해준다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매트 밑에가 좀 이렇게 한 3mm 정도 되는 이 두께 때문에 그러신지. 근데 아시는 분 소개로 그 세탁소 가가지고 이게 최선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뭐 이렇게 박음질이나 이런 것도 뭐 뒤에 부분이 약간 이렇게 코너 부분이나 이런 것도 그 세탁소 사장님께서는 아유 여기까지밖에 뭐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가격은 이거 미승 이거 박음질 하는데 7,000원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제가 이 구리받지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똑딱이가 아니라 이게 터미널이에요. 터미널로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구리 쪽으로 붙여서 연결해서 아까 선 요 3m로 해서 뒤에 코드 저렇게 꽂는 것까지 해가지고 30,000원에 어머님 드렸어요. 만약에 이걸 필요하시다고 하시면은요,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생각하시고 연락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기존에 있는 분, 기존에 저한테 계속 영상 만들어 달라고 하셨던 분들 지금도 문자 오시는데 지금은 이제 가능해요. 제가 이렇게 제작해서 만들어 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문 판매업자가 아니다 보니까 저도 제가 집에서 사용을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실질적으로 이게 뭐 이 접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 다 테스트는 해요. 근데 따로 제가 뭐 이거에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전문 지식은 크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다 저렇다 이렇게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제 몸을 위해서 24시간 어싱을 하기 위해서, 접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만들고 있는 거니까 접지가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되고, 뭐 다른 그 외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런 그 과학적인 부분 좀 증명해야 되는 부분은 이 유튜브 찬서 아재라고 있어요. 찬서 아재. 그거 한번 찾아보시면은 대부분 이러한 부분 궁금증들을 다 이 찬서 아재님이 많이 해소하게끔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고 계시니까 그쪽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